내가 좀 해보고 싶은 콘텐츠가 하나 생겼거든. 가제가 무엇이든 대신해드림.
대신해 주는 거.
오, 무엇이든 대신해드림. 제 똥꼬도 닦아주시.
예를 들어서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거나 대신 해줬으면 하는 일이 있으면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대신 해드리는 거지.
약간 인력사무소 같은 느낌이네.
음, 제주도에 제 물건을 친구한테 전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영상각이 나오면 하는 거예요?
아, 영상각이 나오면 나는 제주도 가지.
아, 그것까지 할 용의가 있다.
거제도도 가고 다 가지 나는.
육삼 빌딩 창문 닦아주세요.
좋네요.
개수 몇 개인지 세면서. <laughs> 그러면 뭐부터 할 거예요? 일 화.
아, 우선은 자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무엇이든 대신해드림 참여 방법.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 대신해주셨으면 하는 일이 있으시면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디엠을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확인 후에 이 랜덤 박스에 넣고 하나씩 뽑아서 대신해드리겠습니다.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이 아니라면 재밌고 참신하기만 하면 오케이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오늘 김동현이 입냄새 나는지 대신 확인해주세요. 아, 김치찌개 먹었어. 예, 이런 간단한 것도 괜찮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. 끝!